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토리입니다. 아, 오늘 제가 여기 이제 야외 주차장에 나왔는데, 아, 하늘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바람도 선선하고, 어, 날씨도 생각보다 기온은 조금 높긴 한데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너무 좋은 날씨네요. 약간 봄 날씨 같은 느낌이 참 듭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지금 여기 야외 주차장에 나온 이유는 바로 큐엠식스 이천십팔 년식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누유누수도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문짝에 판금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가 조금 아쉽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가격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용도 측면에서 참 만족스러운 차량, 가성비 있는 차량, 바로 큐엠식스 가솔린 알이 등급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천만 원 초반대로 구하실 수 있는 차, 뭐 쏘렌토도 있고요, 뭐 투싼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아니면은 뭐 기타 뭐 스포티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거의 옵션이나 여러 가지 가격적인 부분에서 얘만한 게 없습니다. 왜냐면 이런 차량들도 한 십이만, 십삼만, 십오만, 십만 초반들, 그리고 투싼 같은 경우도 십만 킬로대가 거의 대다수예요. 현대차는 무조건 천만 원 초반대에 SUV를 선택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무조건 키로수가 십만대 거의 육박을 할 겁니다. 그런데 얘는 키로수가 무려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 또한 십팔 년식이라고 하는 연식도 괜찮기 때문에 연식과 스펙, 그렇다 해서 옵션이 많이 빠지냐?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가성비하면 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이고, 바람이 너무 많이 날리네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뒤쪽으로 했을 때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거의 안에도 실내 어, 체크를 해보시면 거의 새 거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충분히 중고차를 구하기, 구할 수 있는 가성비 있는 차량의 옵션이라고 생각하고 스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뒤쪽에 트렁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크고 넓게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용도 목적에서도 굉장히 좋은 차량 중에 하나고요. 디자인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밑에 수납 공간, 그리고 또 수납 공간, 이 단으로 수납 공간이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폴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폴딩을 해서 조금 더 넓고 길게 차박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색상도 크림 화이트라고 하는 색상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이런 스노우 화이트 이런 색상들보다도 충분히, 어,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력이 굉장히 넘치는 차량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큐엠식스 요게 이제 진짜 참 잘 나온 차량이에요. 어, 제가 봤을 때 서민의, 어, 그 SUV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사실 그렇게 크게 고질병 같은 경우도 많이 없고, 그렇다고 해서 막 고질병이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powertrain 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차량도 아닙니다. 저희가 기본적인 주행 테스트, 미션 테스트 다 완료가 되어 있고, 당연히 기본적인 중고차 warranty도 나와 있기 때문에, 남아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차량입니다. 스펙이면 스펙, 그리고 옵션이면 옵션, 가격이면 가격, 그 삼박자 고루 갖춘 차량입니다. 자, 또 디자인하면은 이제 큐엠식스를 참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처음, 지금은 지금 너무 보편화되어 있지만 데일라이트가 디귿자 라인으로 데일라이트 들어오면서 헤드램프, 그리고 안쪽에 안개등, 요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죠. 왜냐면은 조금 이런 예, 가니쉬 부분이라든지 이런, 어, 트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은 약간, 어, 중가 모델의 어떤 느낌은 좀 있긴 있지만, 그래도 뭐 들어갈 만한 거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블랙으로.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실내 들어와서 얘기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오니까 굉장히 조용하네요. 자, 이거, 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세로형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타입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걸 뭐냐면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이쪽은 터치 타입으로, 얘는 벌써 십팔 년부터 이렇게 터치 타입으로 다 나왔어요. 이렇게 터치 타입으로 여러분들 지금은 다 모든 공조 제어가 다 터치 타입이지만 실질적으로 얘는 그보다 한창 앞서서, 그리고 또 그거에 또 한창 앞서서 전자계기판은 얘가 또 거의, 어, 어떻게 보면 시초라고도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진짜 전자계기판도 거의 많이 보급화해서, 음, 그 적용된 모델이고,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메뉴 설정창에 들어가서 이제 차량을 이제 옵션적인 부분들 한번 볼게요. 주행 보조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운전자 피로 요거, 그 다음에 운전자 피로는 이게 옵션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애물 감지. 근데 그거 하나도 사실상 뭐 그래도, 어, 하나의 경보 메시지를 주는 거니까, 장애물 감지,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driving, eco driving, 에코 몇 단계로, 네, 트립 컴퓨터, 에어케어, 에어케어 같은 경우에는 공기청정, 그 타이어 공기압, 티피엠에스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열선과 그리고 여름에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 얘는 통풍, 통풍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단으로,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 오토 파킹 기능과 이피비, 그리고 컵 홀더, 이런 것들이 조금 우리의 정서와 맞지 않는데, 캔커피 놓을 수 있는 정도 자리가 들어가 있고, 이 안쪽에는 수납 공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시거잭 라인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버튼과 그리고 이쪽에서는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그리고 볼륨 버튼은 이쪽으로, 그리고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해볼게요. 후방 카메라 하시면 이렇게 조향 연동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이런 부분도 지시선이 나와 있고요. 자, 앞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랑 그리고 뒤쪽에는 블랙박스, 이쪽에서는, 어, 안경, 그 다음에 요런 거, 요런 것들이 조금 좀 더 밝고 조금 더 이제 엘이디나 아니면 조금 더 밝게 이렇게 했으면 참 좋은데, 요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습니까? 잘 생각해 주시면 키로수가 사만 킬로미터에 어, 가솔린 차량의 십팔 년식에 그리고 통풍 시트 요 정도까지 있으면은 에스유브이로서 굉장히 그 적합한 차 아니겠습니까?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도 없으니까. 요 차량의 지금 현재 가격이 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현대기아차가 정말 예산만 된다면 더 나, 더할 나위 없이 무조건 현대기아차를 사시는 게 이후에 에이에스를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하겠지만, 그렇지만 내가 그냥 스펙만 생각하고 가격만 생각한다고 하시면 사실 얘만한 대안이 없습니다. 얘는 정말, 어, 실속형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갑을 아껴줄 수 있는, 세이브할 수 있는 차량 큐엠식스 가솔린 모델 차량이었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저희 차량은 저희 수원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오시게 되면은 사실 이 차량 외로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투싼, 스포티지, 소렌토, 산타페 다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꼭 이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바로 사시면 되겠지만, 굳이 한번 비교를 해보겠다 라고 하시면 저희가 같이 동시에 다 비교를 해드릴 거니까 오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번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